이 시간 할 수 있는 일, 하면 안 되는 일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행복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이룬 것이 많더라도 행복하지 않으면 그 인생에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 중에 34.7%만이 자신이 행복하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행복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행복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행복할 수 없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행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살펴보았더니 국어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복된 좋은 운수, 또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어 흐뭇함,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살펴보니까 영어 영영사전을 보니까 해피니스 그 단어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The feeling of being pleased, 기뻐하는 감정이다 라는 것이죠. 특별히 해피니스가 어느 단어에서 나왔습니까? happen이라는, 일어나다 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즉 영미권 사람들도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우연히 일어나는 행운, 그리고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는 감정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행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는 두 가지입니다. 바로 행운과 또 그 일로 느끼는 자신의 감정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정말로 그런 것이 진정한 행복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가 기쁘게 느끼고 정말 우연히 일어난 일로 인해서 나에게 좋은 결과가 일어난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정의가 맞다고 한다면 술을 좋아하는 사람에게서 행복은 무엇일까요? 예, 매일 공짜 술을 얻어 먹는 것입니다. 얻어 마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어떤 사람이 그렇게 매일 사람들에게 공짜 술을 얻어 마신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아닐 겁니다. 이 정의가 맞다면 사실 마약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죠. 그렇다면 진정한 행복은 무엇일까요? 그 답을 한번 성경을 통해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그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한번 같이 나누고자 하는데, 먼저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기서 우리말로 행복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토브입니다. 그런데 이 토브라는 단어가 어디에서 사용되었냐 하면 바로 창세기 1장 말씀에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할 때 이 좋았더라는 단어가 바로 토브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가르쳐준 행복은 무엇이냐? 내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기쁘게 여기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만족하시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술을 마셔서 내 감정은 기쁠 수 있지만 우리가 그것이 행복이라고 말하지 않는 이유는 그 일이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많은 많은 일들이 결국 그들을 결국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이유는 그 많은 일들이 대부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힘들고 어려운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이라면 그것은 행복한 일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 일은 행복한 일인가요? 불행한 일인가요? 왜 행복한 일인가요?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스승의 자존심을 포기하는 일이고 낮아지는 일이고 더럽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그것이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일은 행복한 일인가요? 불행한 일인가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순간은 정말 불행한 일이었지만 그 일은 결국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왜 그런가요? 예수님께서 그 일을 통하여서 만왕의 왕이 되셨고 또 그 일을 통하여서 믿는 자마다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곳에서 사용된 행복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단어는 아셀입니다. 이 아셀이라는 단어는 하나님 관계로부터 주어지는 기쁨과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된 일이라고 한다면 성경은 그 일이 하나님의 징계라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에게 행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 5장 17절 볼지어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복이라는 단어 또한 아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관련된, 하나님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제가 성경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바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무엇인지를 알고 행하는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의 사건은 사실 가장 불행한 사건이죠. 왜 그런가요? 이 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인류가 불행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의 비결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가 왜 선악과를 먹었습니까? 왜 하가 선악과를 먹었습니까? 오늘 말씀에 따르면 하가 어떻게 되기 위해서요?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하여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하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될 수 있나요? 하나님이 될 수 있습니까? 사람은 절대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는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에 주목하고 집중하고 그 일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그녀 자신도 불행해졌을 뿐만 아니라 그의 사랑하는 남편도 불행에 빠뜨리게 됩니다.
사람들의 불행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내가 할 수 없는 일에 주목하고 집중하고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이 훨씬 더 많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적어보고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일을 적어보십시오. 어느 일이 더 많을까요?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습니다. 저는 볼 수 있고요, 들을 수 있고요, 냄새 맡을 수 있고, 숨을 쉴 수 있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찾아 먹을 수 있습니다. 부자는 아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통해서 정말 세상의 많은 것을 살 수 있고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 말을 나눌 수 있고, 사람들과 교제를 나눌 수 있고, 사람들과 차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생각해 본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한 가지만을 금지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모든 만물에 살아있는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과 하나만 먹지 못하게 하셨을 뿐이지 성경 말씀에 따르면 모든 식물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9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에게 할 수 있는 많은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일에 주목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할 수 있는 일에 주목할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부자가 아닌 것에 불행하기보다 내가 부지런히 일하여 내 힘으로 직접 한 푼이라도 벌 수 있음에 감사해 보십시오. 그러면 부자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쓰는 것을 아껴서 훨씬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에 사용할 수 있음을 내가 안다면 그것으로 인하여 내 가진 것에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주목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일을 행해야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정말 목회와 사역이 이전보다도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도 힘들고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이번에 그 가을 심방을 하면서 많은 구역자님들을 만나보고 이야기 나눠보는데 상당히 힘든 사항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안 되는 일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주신 이 직분을 맡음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전보다 더 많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전보다도 더 많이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보다도 더 많은 말씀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그 은혜를 우리가 사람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함께 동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힘들고 어려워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나에게 주어진 유익이 하나도 없을지라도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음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일을 통해서도 정말 큰 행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나눔 구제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로 얼마나 세상이 좋아지고 도와준 사람이 얼마나 풍족해질 수 있을까? 그렇게 할 수 없는 일에 우리가 주목하고 집중한다면 쉽게 지치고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은혜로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면 그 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없는 일에 집중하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는 할 수 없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나는 절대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실 하나님이 보실 때 베드로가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가진 배짱과 담대함으로는 절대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을 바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베드로는 그 일에 집중했고 그로 인해서 결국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께 멀리 떨어져 비통하게 울 수밖에 없는 실패를 경험하고 맙니다. 그런 실패자를 찾아가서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라. 이렇게 세 번 말씀하셨습니다. 이전에는 이 사랑이 정말 거창한 일이고 큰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하면 무엇인가 제 마음이 너무나도 불편한 것입니다. 너무나도 어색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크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헌신해야, 어떻게 희생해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은 너가 생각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시는 그 사랑은 어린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는 것과 같은 사랑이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어린 자녀가 찢어진 색종이에 아빠 사랑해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써서 적은 종이를 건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이 어린 자녀의 사랑이 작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그 부모를 향한 어린 자녀의 마음이 진실되고 진실로 부모를 믿고 의지하고 또 그 마음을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린 자녀는 부모 앞에 떼도 쓰고 또 고집도 부립니다. 또 무엇인가를 항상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그런 철없는 어린 자녀의 사랑이 부모를 기쁘게 합니다. 분석의 자식이라는 말을 저도 요즘 조금씩 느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릴 때는 제가 퇴근하고 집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아빠 하고 달려와서 안겼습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예, 나이가 먹었다고 건성으로 다녀오셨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데 요새 좀 서운한 마음이 조금씩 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사랑은 어린 자녀와 같은 순수한 사랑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충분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알고 그것을 실천할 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하면 안 되는 일을 알고서 그 일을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와가 행하지 말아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먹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절대적으로 선악과를 먹지 못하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결심만 하면 언제든지 그 나무에 다가가서 선악과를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할 때에 일어날 결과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선악을 판단하는 일입니다. 5절 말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사람은 나 중심으로 선악을 판단합니다. 나한테 좋은 것은 선한 것이고 나한테 나쁜 것은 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스포츠 경기를 볼 때입니다. 지금 아시아 올림픽이 열리고 있는데 우리나라 선수가 경기를 하다가 반칙을 하면 우리나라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아, 이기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지라고 옹호합니다. 그런데 상대편 나라의 선수가 우리나라 선수에 대해서 그런 반칙을 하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저런 나쁜 놈, 저런 나쁜 놈이라고 우리는 비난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사람의 선악의 기준은 누구에게 있어요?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타인의 흠과 결은 빨리 찾아도 나의 흠과 결은 먼저 생각하고 찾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선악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사람의 선악을 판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경고하셨습니다. 모세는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 크게 책망한 일은 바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정죄한 일이었습니다.
물을 달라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화를 내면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분명히 누가 먼저 잘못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 먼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일로 인하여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살인죄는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셨지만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죄를 저질렀을 때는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토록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신 이유도 똑같습니다. 바리새인 또한 사람들의 선과 악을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결국 예수님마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주일 교회를 오는데 주일날 교회를 오는데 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순간 드는 생각이, 아, 이 할머니가 치매에 걸린 할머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112에 전화를 했습니다. 다행히 정말 경찰이 정말 빨리 오셔서 그 할머니를 안전하게 집으로 모셨습니다. 근데 그 순간 제가 드는 생각이, 아, 내가 이 할머니를 단순히 이상한 할머니다라고 생각하고 그곳을 피해버렸다면 이 할머니는 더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선악을 판단하지 않을 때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사람을 볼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실제로 베풀 수 있습니다. 일에 대해서도 선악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민수기에서는 하나님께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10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에 대하여 이렇게 악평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그들의 말은 사실에 기반한 말이었습니다. 틀린 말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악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땅에 대하여 선악을 판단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 모든 공동체를 어려움에 빠뜨렸을 뿐 아니라 그들조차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명히 알고 그 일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5,000명의 사람들을 먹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불평하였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이 이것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 일을 행할 수 있습니까? 불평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아이는 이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음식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5개의 떡과 2마리의 물고기는 사실 5,000명이 먹기에는 너무나도 적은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선악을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자신이 가진 음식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 12강주리가 넘는 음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오늘 나눔위원회 헌신 예배를 통해서 나눔위원회가 이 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눔에 헌신함으로 우리 춘천중앙교회가 또 이 지역사회에 오병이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기도합니다. 더 나아가 모든 성도님들이 할 수 있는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별하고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심으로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